나기 위플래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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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장. 이장. 비주 이장. 야, 나기가 위플래시 준다. 이장.
아, 완전 다른 춤 아니야?
저의 최애입니다.
너무 귀여워. 바지라. 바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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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지라.
틸도 이렇게 될 예정입니다.
아, 백기 들어?
저기 들지 말고 백기 들어.
저기 내리고 백기 내려.
악마의 속삭임들.
흰머리.
아, 이 영상 찍고 계신 건가요?
예, 예, 예. 그럼요, 그럼요.
편집을 전혀 못해.
절대 모자이크 못 가린다고. 긴토키의 일상 타임.
지금 주철님들 렌즈 정말 커요. 나도 내 걸.
아니 근데 아까 주철님이 이 정도도 아니고 카메라 여기다 대놓고 본인이 감각으로 해놨으니까 괜찮아요 이러면서 나를 막 이러면서 예? 이거 보세요, 이거 봐요. 지금 바지를 몇 번 접었는지 모르겠어.
너무 크다. 근데 이게 진짜 허벌옷이다.
허벌옷 같아요. 아니 진짜 이거 봐.
너무 좋아. 내가 보기에는 진짜 혹시 나기 옷 가져오셨어요?
그 영상에 긴토키랑 저만 나와서 얘가 나기 같거든요.
아, 뭔가 비슷했다는 느낌이 있는데.
하자. 너도 나와 어차피. 진짜 지젤 타임이야. 카메라에 나오시면 됩니다. 이거는 죄송한데 정형외과 가야 할 것 같아요.
저도요.
요즘 밀고 있는 밈이 대충 사자 도진이처럼.
이 시리즈가 있어요. 아, 재밌어.
이 시리즈가 있어요. 그 호요랜드 때 한 번 하고 타이테스 때도 한 번 했고.
도준아, 네 조명 한 번만 써봐도 돼?
어? 전원 버튼 누르면 돼요.
어, 잠깐만.
이렇게 잘 이렇게 슈르륵 하고 넣어.
어. 와, 진짜 확실히 세다. 동영상이에요, 여러분.
어, 알아, 나 알아.
아니, 진짜 나 이상하게 나와.
이렇게 해줄게.
어우, 저 바보 같다. 내 얘기야? 아니, 제 얘기 아니에요?
제 얘기 같은데요?
저 원만한 합의를.
우와. 우와. 이거 한번 보여줘야겠다. 우와.
오늘의 운세 눈앞이 캄캄하다.
어? 왜? 에바야.
왜 눈앞?
너 좀 귀엽다.
얘는 얘는 나보고 너 오늘 좀 많이 무섭다 막 이러고.
아까
어? 얘는 보자마자 오 아저씨 막 이러고.
남자다 남자.
남, 어, 남자는 맞죠?
완전 남자다. 남자도 여기 인사해주세요. 그녀의 모자. 한 땀 한 땀 정말 만든 모자.
진짜 만들었어요.
그린 거예요?
만들었어요.
진짜 만 이거 진짜 다 한 거예요, 털.
바느질해가지고 다. 언제 나왔지?
이게 어떡해? 이 콧물 어떡해?
나 이거 웃을 때부터 달랑달랑거려.
어떡해? 바보 같아, 너무.
아기야.
바보 같다니.
나는 팀원들이 나보고 내 내 내 내 특친들이 내 팀원들한테 와가지고 혜주 어디냐고 물어볼 때마다 아, 그 사람이요? 여, 여자 보러 갔어요? 이래가지고 나 지금 여미새 됐어.
저런.
근데 이 캐릭터가 여미새가 맞긴 해.
어, 맞긴 한데 되게
어. 안타깝다 좀. 불미스러워 좀 많이.
여미새 가슴밖에 안 나오는데.
츠키시마를 츠키시마 체인가 너무 많아.
오, 잘생겼어요.
이렇게 봐.
어, 왜요, 왜요?
무슨 소리야. 맛있겠다.
영상이지롱. 어? <laughs> 어머머머.
너무 시원해. 괜찮아.
음. 네, 너무
하나 가지고 네 명이 뭐 세 명이 먹어요.
간, 과, 과자를 좀 먹어가지고.
간식? 아, 입맛 없지 그럼.
사장님 너무 맛있어요.
아니요, 근데 너무 맛있어요 지금 이거.
아니, 입맛 없는데 맛있어. 국물 더 드려? 원래 이거 맛있잖아.
괜찮아. 그래도
더 달라 그래야지 그럼.
아, 감사합니다.
말을 안 해야지.
어, 그, 그 너무 맛있어요 지금. 막
원래 맛있어.
혹시 티니핑 이름 아시는 분?
순간 나랑 나도 날아갔다.
뭐, 이거 뭐라 했어?
민주핑.
뭐?
민주핑.
안에 빼곡하게 피어나는
나랑 노래 없냐? 나랑 나랑 나랑. 소문 좀 낼까요?
인터넷이나 뭐나 좀 써봐요 그럼.
아,
아, 그런 걸 써야지 사진 찍고.
아, 저희도 저희도 그거 그거 보고 왔어요.
네, 다른 분이 또 올려주셔가지고 그거 보고
우연히 져가지고.
어, 좀 쓰세요 좀.
왔어요.
그때 한 번 더 쓰세요.
네. 사장님이 면 추가를 해주셨다.
그냥 일장 삼 층 국수집, 삼 층 국수집.
열무. 일산 열무, 일산 열무, 요리 연구가 일산 열무, 아삭하고 건강한 일산 열무.
혹시 돈 받으셨어요?
홍보비 받으셨나요?
받긴 받았네.
받긴 받았지, 맞아.
받으셨잖아요, 여러분. 안 받으셨어요?
받긴 받았어요.
여러분, 삼 층에 일산 열무.
홍보비. 보통 제가 노는 무리가 여기 아니면 여기밖에 없으니까 거의 민율님은 뭐 귀가 닳도록 들고 그러니까 제가 만나는 사람들 다 여기 막
그 약간 저는 아직 모르는 사이에 이미 제 얘기를 다 듣고 계셨던 거예요.
민율님 아이돌이구나.
풀님이랑 내려니까. <laughs>
저번, 저번 주에 민율 언니랑 뭐 했어요? 민율님 스케줄 다 듣고.
소라님을 만나면 이제 어, 오늘은 나 풀님이랑 지난번에 뭐 했어? 아, 풀님. 그 네로님이랑도 만나서 아, 네로님.
다들 다들 동년배 다들 파는 장르도 고전 이런 거 좋아하고.
난 얘기를 했어. 지- 얜 친구지라고 내가 계속 얘기를 했는데 진짜잖아.
아,
진짜 잘 어울려.
색소폰 대박.
뭐?
아니 내가 이상한 말 안 했어도 여기서 이러고 있는데 뭘 내가 이상한 말 안 했어. 아, 역시 다르다 친구들. 나 이제 소개시켜드렸자. 나 이제 소명을 다했어. 어, 아, 당근 써서. 지금 이것도 브이로그로 기록하게 해줘.
아니 아까 인사하는 거 찍었어야 됐는데 제일 꿀잼을 못 찍어가지고.
아, 다시 다시.
머리 나오려고.
아, 왜 뭐지? 원래 이 파는 게
주인님, 얘가 진짜예요. 얘가 진짜라고요.
주인님 그 녀석은 주인님 저는 진짜예요.
가짜예요. 얘는 진짜예요. 주인님, 얘는 진짜예요. 오, 얼굴 딱 맞아.